제가 유언대용신탁 네 번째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마이클 잭슨이 어떻게 유언대용 신탁을 준비하고 그 사후를 준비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뒤에 배경이 좀 다르죠. 제가 다른 사무실에 왔고요. 오늘은 또 초대 손님이 있어요. 근데 목소리만 참조한답니다. 오늘은 다음에는 또 <laughs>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보통 사람이 보통 신탁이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의 공동 저자이신 중기 이코노미 기업지원단의 이성학 팀장님을 모시고 제가 한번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목소리만 나온다는 점. 제가 보면은 이제 마이클 잭슨은 2009년 6월 25일 날 사망했죠. 그때 정말 큰 충격을 받았고 저희가 어렸을 때 마이클 잭슨의 그런 춤도 많이 따라하고 그랬는데, 근데 다행히도 마이클 잭슨은 그 사후에 많은 재산이 자기의 뜻대로 상속인들에게 갔다는 거예요. 유언대용 신탁을 통해서 그렇게 했는데, 마이클 잭슨은 1995년 11월 1일 날 유언대용 신탁 계약을 처음 시작했고요. 최종적인 안의 확정은 2002년 3월 2일 날 끝났다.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총 기간은 6년하고 4개월, 상당히 긴 기간인데, 팀장님 제가 여기서 약간 의문점이 있는데, 신탁 설계 기간을 이렇게 6년 4개월 이렇게 길게 가져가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단기간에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이클 잭슨처럼 계속해서 수정해 가면서 완성해도 좋을 듯 합니다. 유언대용 신탁 자체는 신탁 원부 변경을 통해서 신탁 내용을 위탁자의 상황에 맞게, 의중에 맞게 바꾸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초기에 계약 내용이 바뀔 수도 있고, 더 정확한 뜻을 위해서 이제 변경해 가면서 기간이 얼마인가는 상관없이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는 거네요.
네네.
그러면 계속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마이클 잭슨의 유산의 20%는 어린이 자산재단에 기부하기로 했어요. 근데 이 결정권자는 공동수탁자와 어머니 캐더린 잭슨이 그 어떤 재단에 기부할까는 정하기로 했는데, 여기에 보면 공동수탁자, 그 마이클 잭슨과 오랫동안 일했던 변호사님, 회계사님, 그 다음에 음악감독님, 이 세 분이 공동수탁자로 들어와 있는데, 팀장님 또 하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꼭 수탁자를 공동수탁자로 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공동 수탁자가 있다면 아무래도 재산권 행사의 상호 감시 역할이 될 수 있고 견제가 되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우리 실무에서는 상속인 중 한 명이 하는 경우가 현재로서는 많은 것 같습니다.
공동수탁자는 재산을 맡아놓은 다음에 수익자로 넘겨줘야 되는 사람인데, 이런 한 사람의 단독 행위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 견제와 감시를 위해서 공동수탁자가 더 좋을 듯하다. 그리고 우리의 실무는 그렇지 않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40%의 이제 재산을 넘기는 건데 수익자를 어머니 캐서린 잭슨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사후에는 자녀 3명에게 균등하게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면 넘어가게 했어요. 여기에 수익자 연속 신탁이 또 썼네요. 저는 이제 이런 걸 보면서 마이클 잭슨이 어머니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어머니의 경제적 안정을 얼마나 열망했는지 그런 걸 느낄 수 있었고요. 우리 어머니도 좀 생각나고 그랬습니다. 40도 나머지 이제 재산 40%에 대해서는 자녀가 3명 있었거든요. 아들, 딸, 아들 이렇게요. 그 첫째 부인은 우리가 잘 아는 엘비스 프레슬리의 딸이었는데 그쪽에서는 애들이 탄생하지는 않았고요. 다음 두 번째 부인에게 아들, 딸, 그 다음에 통해서 아들 이렇게 낳습니다. 근데 어떻게 또 아주 정치한 설계가 돼 있어요. 3분의 1씩 넘기는데 21세가 되면 신탁 수익금만 넘겨요. 100억짜리 상가다 그러면 월세를 21세까지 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신탁 원본에 해당하는 부동산 자체는 또 30세에 3분의 1이 넘어가고요. 35세에 3분의 1이 넘어가고요. 40대에 완결돼도 3분의 1을 넘기면서 완결되게 했어요. 아주 정치한 계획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만약에 30세 이전에 자녀들이 결혼을 한다거나 사업을 한다거나 이렇게 큰 돈이 필요할 때는 공동수탁자가 이 원본을 처분할 수도 있어요. 근데 최종 결정은 누가 하느냐? 후원자인 어머니가 결정하기로 했고요. 또 정치한 계획이 또 하나 있는데, 만약에 마이클 잭슨 사후에 어머니도 돌아가서 자녀가 없을 경우까지 다 대비를 했다는 거예요. 유산의 20%가 어린이 자산재단에 기부되는 것은 그대로 하고요. 조카 3명에게 자녀들에게 분배되는 만큼 그런 식으로 넘어가게 했어요. 이렇게 마이클 잭슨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 아는 휘트니 휴스턴도 딸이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21살 때, 25살 때, 30살 때 재산이 넘어가게 또 계획하는 유언대용 신탁을 했고요. 또 우리가 잘 아는 천재, 우리가 이렇게 휴대폰 마음껏 쓸 수 있는데 이 스티브 잡스도 유언대용 신탁을 통해서 자기의 재산을 사후에 처리하도록 했다. 이렇게 미국에서 보면은 유언대용 신탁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나라하고는 사뭇 다르다. 지금 실정하고는. 팀장님, 또 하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유언대용 신탁이 미국에서는 이렇게 잘 쓰이는데 우리나라에도 과연 유언대용 신탁이 잘 활용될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보다 미국이 단연 선진국이라고 모두 인정하실 겁니다.
음,
산업의 어떤 확장성하고 GDP 수준도 당연히 미국이 높기 때문에 실제적인 유언대용 신탁의 이슈는 미국이 확실하게 많은 이슈가 있는 건 맞습니다.
음.
그런데 현재 저희 나라도 GDP 상승 그리고 OECD 국가의 진입 그렇게 하면서 실질적으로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이 됐고 많은 스트레스가 있지만 현재 중산층이 많이 두터워진 상태입니다. 우리 중산층이 가지고 있는 자산의 70%가 부동산 자산인데 현재 부동산 자산의 지가 상승으로 증여 상속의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른 재산권 분쟁 문제 때문에 많이 사전에 위탁자 측 부모의 어떤 자산 분배 과정에 대한 계획과 고민이 있는 게 현실이고 아마도 이 시간에도 고민하고 있는 자산가들도 있겠지만 유언대용 신탁의 어떤 위탁자의 의중에 따라서 플랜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면 팀장님은 2011년 우리 유언대용 신탁이 우리 신탁법에 든 이후로 십몇 년간은 그 정도로 있었는데 앞으로는 우리도 미국을 따라서 유언대용 신탁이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신다는 말씀이죠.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저도 유언대용 신탁이 우리나라에서도 활발하게 이뤄지기를 바라고 제가 생각할 때는 자동차 보험 같은 그런 시대가 오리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유언대용 신탁의 좋은 점을 가지고 우리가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이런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좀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